세상을 바꾸는 기업가정신, 체인지메이커의 여정을 떠날 준비 되셨나요? 이어서 필수 모듈 A 이 다시 삼 자원 확보하기에 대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원 관리하기에서 예산까지 세웠으면 자원을 확보하는 단계가 이제 남아있는데요. 이번 활동에서는 확보해야 하는 자원을 분석하고 요청해보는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해결책을 실행하는데 다양한 자원이 연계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보다 더 큰 일도 실현할 수 있습니다. 앞서 했던 필수 모델, 모듈, 예산 계획 세우기 기억나시죠? 필요한 예산을 마련하기 위해 혹은 예산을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확보해야 하는 자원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? 실제 이 자원 확보의 과정이 곧 해결책을 실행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전 활동에서 세운 예산표를 참고로 최종적으로 남은 우리가 기부를 받거나 혹은 지원금을 통해서 해결하거나 자원봉사를 모집하는 경우 필요한 예산을 줄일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그렇게 우리가 줄일 수 있는 예산 혹은 남아있는 항목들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지 한번 연결해 보는 시간입니다. 이전 모듈에서 작성한 아이템, 필요한 자원들을 쫙 한번 다시 작성해보고 해당 자원은 묶어서 우리가 크라우드 펀딩으로 예를 들어 삼십만 원 정도는 크라우드 펀딩을 한번 진행해 볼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쓸 수도 있고요. 혹은 십만 원은 학교에서 나오는 동아리 지원금으로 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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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목은 동아리 지원금으로 한번 이용해보자. 혹은 우리가 못해도 이십만 원 정도는 우리가 만든 굿즈를 판매해서 수익금을 만들 수 있다. 그럼 이 이십만 원은 이 판매 수익금으로 처리를 해보자. 혹은 팀원들끼리 오천 원씩이라도 모아서 삼만 원 정도의 정말 시작하는 자금을 모아서 우리가 자체 투자를 해보자. 혹은 우리의 문제에 깊이 공감해주는 어른 투자자를 구해보자. 라는 게 액션 플랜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결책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확보해야 하는 자원을 일 번으로 우선순위를 매겨서 한번 작성해보고 해당 아이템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오른쪽 칸에 적어봅니다. 이 자원들을 확보해가는 과정 자체가 해결책을 만들어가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